19층인데 재건축한다고? 재건축은 저층 아파트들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제 고층 아파트도 재건축 대열에 합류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서울시의 파격적인 용적률 완화 덕분인데요. 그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동작구 대방대림 아파트입니다. 1993년에 지어진 14개 동 1628세대 규모의 이 아파트는 현재 용적률이 272%로 이미 높아 재건축이 어렵다고 여겨졌습니다. 현행 기준으로 사업성을 확보하기는 힘들었죠. 그런데 서울시가 지난해 재개발, 재건축 2대 사업 지원 방안을 발표하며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노후 아파트의 현재 용적률을 인정해주고 법적 상한 용적률의 1.2배까지 추가 용적률을 부여하기로 한 겁니다. 이 정책 덕분에 대방대림 아파트는 상한 용적률을 무려 360%까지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건축 추진 시 총 13개 동 2054가구 규모의 새 아파트로 탈바꿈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업성 확보는 물론 주민들의 분담금 부담도 최소화될 수 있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방대림 아파트는 현재 정비계획 입안 제한 동의서를 받고 있으며 지난 7월 기준 30%의 동의율을 확보, 연말까지 50% 달성을 목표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비계획 수립 용역 입찰 공고도 이미 진행 중입니다. 이런 훈풍에 힘입어 아파트 가격도 심상치 않습니다. 대방대림 전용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해 16억 1천만 원, 59제곱미터는 지난 7월 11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며 모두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높은 용적률 때문에 재건축 엄두를 내지 못했던 많은 아파트 단지에서 새로운 희망이 될 이번 정책, 서울 아파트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예의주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이 많이 퍼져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친절한 생활연구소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